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이번에 매입 작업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요 차량은 주말이 좀 섞이다 보니까 상품화 작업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어, 아무래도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게 좀이라도 정확하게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찍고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유월 이십팔 일날 제작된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성능기록부에도 완전 무사고로 이렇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단 명의 변경은 두 번 정도 있고요. 그리고 성능상 이렇게 보셔도 올 양호, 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이시고요. 사고도 없고요. 그리고 갖고 와서는 제가 앞에 뒤에 범퍼 두 판 정도 도장을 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십팔 년식의 엘피아이 스타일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같이 이렇게, 어, 주유비 같은 경우에 좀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가성비로 타시기엔 상당히 좋은 메리트를 가지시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색 바디의 차량이시고요. 기본적으로 뭐 트렁크부터 썬팅 상태 나쁘지 않은 정도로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 스타일 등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휠은 이렇게 커버 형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요. 앞뒤 타이어 tread는 많지는 않지만 요거는 이제 저희, <clears throat> 저희가 기본적으로 좀 점검을 해서 만약에 출고하게 되면 좀 타이어를 교환해드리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운전석으로 타서 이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기본 <clears throat> 운전석 오토원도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에 지금 찍힘은 약간 있어도 색바림 없을 정도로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그리고 지금 육 디 매트 고객님께서 깔아놓으셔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보시면 이렇게 사만 킬로대, 사만 킬로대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사만 킬로 십팔 년식 엘피아이 스타일 등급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선은 빼놨습니다. 이거 정, 정상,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 스타일 등급에서는 아마 비교해 보셔도 아시겠지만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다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이렇게 순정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점이 아마 메리트가 상당히 크실 것 같고, 핸들 열선이나 전방 센서 버튼이 있는데 요거는 공갈 버튼이다 보니까 안 되는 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통풍 시트 양쪽, 열선 시트는 이렇게 정상 작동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도 안쪽 보시면 덮개를 사용하시고 사용, 사용하시다 보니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전구로 나온 거 한 곳도 없고, 하부 갖고 와서 제가 갖고 오면서 타보고 하체도 점검을 해봤는데 잡소리 하나도 없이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기본 이렇게 알피엠만 보셔도 스로틀 바지 상태가 좋다 보니까 위아래로 좌우로 움직이는 거 아예 없을 정도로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싸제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부터 후방 센서 다 있으니까 운전하시기 좀 더 편하실 것 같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실내 엘이디 등 장착이 돼 있어서 좀 더 좀 분위기 밝게 보이실 것 같고요. 보조석 같은 경우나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용감 아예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옆에 시트도 보셔도 눌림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혼자서 타시는 차량이다 보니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도 완전 신품 자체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단지 조금 아쉬운 거는 이분 전차주분께서 어디서 선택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뒷좌석 이 열 쪽에 보시면 한 장으로 작업하신 게 아니라 두 장으로 이렇게 겹쳐서, 겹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가운데 틈이 살짝 떠 있습니다. 이거는 한 장 작업을 다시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가성비로 타시려고 그냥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외판이나 뭐 전체, 전체적인 모습은 지금 상품화가 끝나서 워낙에 잘 돼 있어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예 판금도 없고 교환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기본적인 가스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아마 메리트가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동급 대비 요 연식의 요 키로수 그리고 요 옵션 들어간 차량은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전국에 한 대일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반떼 에이디 십팔 년식의 스타일 등급 완전 무사고 차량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입자분은 아반떼 에이디 십팔 년식의 엘피아이 차량 하부 영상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지금 뒤에 쿼터 패널 쪽이나 뭐 멤버 쪽, 뭐 쇼바 쪽 전체적으로 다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엔드 쪽도 깨끗하게 보이시고 뒤에 뒤, 뒷쇼바도 보셔도 터진 곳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쪽으로 해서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중통이나 뭐 커버류 보셔도 깨짐 없이 아무래도 이제 안전하게 그냥 얌전하게 타신 차량이다 보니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프론트 멤버도 이렇게 보셔도 녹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등속이나 조인트 같은 경우에도 보셔도 쇼바도 그렇고 링크도 그렇고 전혀 잡소리 안 나고 상태 좋고요. 반대쪽 보조석 쪽도 보셔도 조인트부터 시작해서 쇼바 다 보여드리고요. 엔진 헤드 상단부 쪽 보여드릴게요. 이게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하단부 쪽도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오일팬 쪽도 이렇게 보셔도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이거는 오일 뺄 때 묻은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 없, 안 넣으셔도 됩니다. 전체적인 뭐 체인 쪽도 그렇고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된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서 하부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